안녕하세요. 여러분에게 도움을 주는 복지 알림이입니다. 속보입니다. 오늘은 5월에 신청하는 1인당 최대 165만원을 지급하며 5월 31일까지 반드시 신청해야 하는 정부 지원금이 있습니다. 이번에는 소득 기준이 상향되어 못 받던 분들도 받게 되는데요. 1인 가구 최대 165만원을 지급하며 최대 330만원을 정부에서 현금으로 지급하고 있는데요. 매년 신청을 받고 있지만 모르는 분들이 정말 많으시고 자격 조건을 잘 몰라 신청 못하신 분들도 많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럼 지원 대상과 지원 금액, 신청 기간과 신청 방법 등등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면 보다 좋은 정보 빠르게 전달받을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부탁드립니다. 바로 5월에 신청하는 정부에서 현금 지급하는 근로장려금과 자녀장려금입니다. 그럼 근로장려금이 무엇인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일은 하지만 소득이 적어 생활이 어려운 근로자 또는 사업자 가구에게 최대 330만 원의 근로장려금을 지급함으로써 근로를 장려하고 실질소득을 지원하는 근로연계형 소득지원제도입니다. 지원 금액으로는 단독 가구는 최대 165만 원을 지급하며 호벌이 가구는 285만 원을 지급하며 맞벌이 가구는 최대 330만 원을 지급합니다. 근로장려금 지원 대상으로는 한 가구에 한 명만 지급받을 수 있으며 단독 가구, 호벌이 가구, 맞벌이 가구로 나눠집니다. 단독 가구는 배우자, 부양자녀, 70세 이상 직계존속이 모두 없는 가구를 말하며 호벌이 가구는 배우자의 총급여액 등이 300만 원 미만인 가구로 배우자 또는 부양자녀 또는 70세 이상 직계존속이 있는 가구이며 맞벌이 가구는 배우자의 총급여액 등이 300만 원 이상인 가구로 신청인과 배우자 각각의 총급여액 등이 300만 원 이상인 가구를 말합니다. 그리고 총소득 요건도 충족해야 합니다. 단독 가구의 경우 2,200만 원 미만, 호벌이 가구 3,200만 원 미만, 맞벌이 가구는 4,400만 원 이하여야 합니다. 재산도 봅니다. 재산은 작년 6월 1일 기준으로 가구원 전체의 재산 합계액이 2억 4천만 원 미만이어야 합니다. 신청기간은 5월 1일부터 5월 31일까지 신청하시면 되며 신청 방법으로는 인터넷 홈택스 또는 모바일 앱 홈택스에서 신청하시면 됩니다. 오늘은 5월 31일까지 반드시 신청해야 하는 근로장려금 신청 방법과 지급 조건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1인 가구 최대 165만 원을 지급하며 맞벌이 가구 최대 330만 원을 정부에서 현금으로 지급하는데요. 이번에는 꼭 신청하셔서 8월에 본인 통장으로 지급받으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면 보다 좋은 정보 빠르게 전달받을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